자, 드물긴 하지만요. 그러니까 CPA, 회계사 자격, 뭐, 뭐, 어, 의사, MD, 음, 의사요, medical doctor. 그 다음에 뭐 박사학위를 벌써 하신 분들이 엠비에이를 지원하는 경우가 있어요. 음. 그러면은 이제 물어보세요. 이게, 이게 유리한 거냐, 좋은 거냐. 음. 당연히 좋아하죠. 학교 입장에서. 당연히 좋아하죠. 뭐 안 좋아할 이유가 있나요? 응? 또 하나의 잣대고, 뭐에 대한 잣대? 뭐 똑똑하다? 뭐 성실하다? 아니면 많은 거를 뭐 열심히 살았다? 이거에 대한 증명이잖아요. 누구나 다 CPA 했다는 것도 아니고 MD 되는 것도 아니고 의사. 음, 그러니까. 게다가 이런 것들은 힘들겠다는 잣대들이에요. 힘들겠다는 것들이에요. 씨피에이도 막 한국 케이씨피에이 같은 경우는 다들 아시겠지만은 몇 년 정도 해야지 음, 되는 거고 이런 거죠. 오케이? 음. 당연히 좋아하죠. 여러분도 봐, 여러분이 봐도 좀 멋지지 않아요? 예를 들면은 어, 의사인데 엠비에이까지 있고 그런 거, you know, 그쵸? 음, 오케이. 그리고 무엇보다 이렇게 이런 출신들이 이제 엠비에이를 가려, 가면은 니즈가 확실해. 어, why 엠비에이가. 예를 들면 의사 같은 경우도 자기가 얘기할 수 있어요. 나도 의사로 있고 의사를 더 많은 사람을 도와주기 위해서 내가 비즈니스를 좀 더 배워야 되겠다고 생각, 배워야 된다고 생각을 했다. 음. 이게 그러면 설득력이 있어. You know? 뭔지 알겠죠? 자, 하지만 맹신은 금물이라는 거 다 아시죠? 어, 도움은 돼요. 꽤 돼요. 많이 돼요. 그렇지만은 개런티는 없어요. 그래서 이쪽 분야 사람들이 실수하는 것들은 꽤 있지만 이런 것들 특히 예를 들면 나는 잘 살 수 있지만 엠비에이를 택했다. 뭐 이런 거. 이게 있잖아요. 되게 거슬려요. 들으면은. 뭐냐면은 뭐 이렇게 되게 잘난 척하는 것이 들려. 뭐냐면은 야, 나 이 옵션이 있는데 어, 나 필요해서 MBA 가려고 그래. 이런 뉘앙스 약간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아니, 가능한 게 아니라 그냥 쓰지 마. 잘 살 수 있지만 이거 하지 마요. 나는 씨피에이로 잘 먹고 잘 살 수 있지만 나는 의사로도 지금 연봉 뭐 한 몇 억대 벌 수 있지만 이런 거 하지 마. Nobody told you to leave that life behind. 예를 들면은 뭔지 알겠죠? Nobody told you to give that up. 그러니까 그거를 그만두라고 그러지 않은 거죠. 하지 않았죠. 학교 입장에서. 그리고 MBA 갔다 오면 더 잘 살아요. 참고로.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또 이거 이거 오타 아닙니다. 이런 용어들. 의사는 막 의사 누가 의, 누가 병원 좋아하고 누가 의사 좋아해요? 저는 그냥 저는 그냥 병원 한번 가려면은 마음의 준비를 한 열 번을 해야 돼요.
근데 그 사람들이 별로 안 좋아하는 그런 분야에 대해서 얘기할 때 에세이를 이렇게 쓰는 거. 뭐 엑스엑스 백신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이거를 administration 해가지고 뭐 해가지고 이런 거 있잖아요. 뭐 clinical study 삼십 퍼센트 효과 봤음 이런 거를 에세이에다가 쓰지 말라는 거지. <laughs> 이런 뭔지 알겠죠? 좀 풀었어요. 일반인들이 이해할 수 있는 거. 오케이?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강의한 게 있어요. 가서 보세요. 오케이. 자. 근데 이제 재밌는 게 뭐냐면 왜 이 강의를, 이 당연한 강의를 했냐면 이 당연히 좋아하지. 씨피에이나 이런 거. 왜냐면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은 그 참 creative하게 이게 이래서 문제가 되나요? 하고 질문하는 분들이 많아요. 예를 들면 이런 분들이 항상 왜 이렇게 왜 이게 도움이 될까요? 라고 물어보냐면은 첫 번째는 아니 얘는 왜 벌써 어 공부할 만큼 공부했는데 또 공부하려고 그래? 뭐 이런 거. 아니, 공부할 만큼 공부가 어디 있어요, 이 세상에. 응? 아니 의사하면서 다른 분야인 비즈니스 엠비에이를 하겠다는데 그게 무슨 상관이야. 그거 그거는 그거는 걱정할 이슈도 안 돼요. 또 이거 뭐 나이, 어 벌써 이런 것들을 하신 분들, 특히 박사학위 같은 경우나 서, 그 의사 같은 경우는 나이가 꽤 있을 수 있죠. 그렇지만 제가 분명히 나이에 대한 강의도 많이 했습니다. 나이는 어느 정도 진짜 제 나이 되면은 문제겠지만, 음, 마흔일곱. 그렇지만은 사십 치기 전까지 한 삼십 대 후반까지도 할 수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하면은 진짜? 하고 반신반의 하겠지만은 예, 예, 할 수 있어요. 예, 그거는 또 강의를 제가 많이 했어요. 나이에 대해서는. 그렇기 때문에 이거 되게 도움돼요. 음, 많이, 많이, 음, 멋있어. 그래가지고 이제 학교 웹사이트에 보면은 우리는 이런 학생들도 있다 그럴 때 보면은 아, 이 사람은 의사인데 엠비에이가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하는 이렇게 대표적으로 뽑혀가지고 이렇게 비디오에 많이 등장해. 음, 예를 들면. 그렇지만은 이렇게 있어 보이는 직업만은 아니에요. CPA 이런 거. 예를 들면 B급, B급 잘 안 나가는 그 뭐지? 어, 연기 배우, you know, actor 같은 경우도 top school인가 옛날에 한 스탠퍼드였나? 거기도 우리는 아, 이런 뭐 B급이긴 하지만 우리는 이런 actor도 우리 엠비에이를 다닌다는 둥 이런 거 있거든요. 그래서 유리한 측면은 첫 번째는 엠비에이하고 좀 다른 분야에서 라는 거, 어? 좀 반전 매력이 있는 거, 그런 거. 두 번째는 이런 것들은 운전면허가 아니잖아요. 누구나 딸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하나의 큰 잣대이기도 하다. 머리 좋고 어, 성실하고 이런 거에 대한 힘들게 살고 열심히 살았다는 잣대. 쿨해 그냥. 오케이? 많이 쿨해요. 예. 화이팅!